신기하다. 아. 어, 아, 내가 제일 못하는 거 나왔어. 어떡하지? 이건 앞으로 이거 내가 제일 못하는 걸로 해주세요. 아. 승률이 이게 엄청 낮거든요. 어느 문이 열릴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딩동댕동 도시락술 밤이래도. 중간문이야, 중간문. 일단 요 문 열릴 것 같... 아, 내가 이쪽이야? 그러면 저 세 번째 문 열릴 것 같은데. 탈락. 맨날 이럴 때만 앞줄에다 배정해주더라. <laughs> 쓸데없어. 자, 님들아, 때려요. 부셔요. 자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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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진정하고, 진정하고, 앞에 사람 잡고, 옳지, 잡고. 됐어요. 짜짜짜짜. 밀려서 넘어가고. 아, 중간문 아닙니까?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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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요. 뛰어요, 포탈. 아, 아이고. 어휴. 아, 했어. 간만에, 간만에 게이트 넘어왔어. 행복해. 여기 뭐예요? 이 핑크단은? 뭐 핑크단 절반이 어, 가, 갔네. 여기도 원숭이 있네요. 꼬리 잡기? 꼬리 잡기. 아! <laughs> 집, 나는 왜 이렇게 롤아웃이 이 라운드에 잘 걸리지? 지질이도 운도 없어. 이거는 사실은 어렵다기보다 그냥 하기 싫어서 죽는 경우가 몇 번 있거든요. 아, 집중 좀 하자. 약간 당근 당한다기보다는 그냥, 그냥 하기 싫어. 그래가지고 아, 여기가 좀 조잡하네, 맵이. 저쪽 반대쪽으로 좀 가볼까? 길게가 안 나오고 짤막짤막하게 나오는 게 영 마음에 안 들어. 이쪽으로 가서 이쪽에서 타고 놀아야겠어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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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아유, 길고 좋네요, 보라색깔. 아.
따단단단. 롤아웃은 조금 재미가 없어요. 롤아웃고 뭔가 중계를 하기도 조금 애매하고 요게. 근데 사람들 많이 떨어졌네요. 빨리 끝나서 다행이다. 나는 이거 한 오 분은 달려야 되는 줄 알았어. 딴딴딴딴 뻔뻔뻔뻔뻔뻔. 아니, 딸기 바지 좀 살 걸 그랬나봐. 이렇게 보니까 귀엽다. 다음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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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담궈졌어요, 지금? 둘이 같이 죽었어요? 아, 이거, 이거 너무, 이거는 반반이야, 승률이. 여러분, 처음 오신 분은 트위치는 팔로우, 유튜브는요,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, thank you. 가봅시다. 이거는 앞을 잘 주시하고요. 과일님들의, 어, 과일님들의, 어, <laughs> 승, 승, 승지를 받아내면 안 되는데, 걔 자꾸 나한테 왜 그러냐? 아, 진짜. 남들은 안 맞고 잘만 가는구만. 나는 왜 이렇게 맞는 거야? 도대체 몇 번을 맞는 거야, 이거? 아, 짜! 아! 오, 깜짝 놀라서 빼빼로! 아, 나 이번에도 빼빼로한테 죽는 줄 알았잖아요. <laughs> 진짜 시급했네. 거기서 뜨는데 막 뛰어, 뛰었는데 빼빼로가 너무 내 눈 쪽으로 넘어와가지고 진짜 시급했잖아요. 열세 명 남았어요. 팀전은 안 할 것 같고. 설마 슬라임? 살금살금? 바로 결승? 아, 살금살금이요. 또 운이 또 좀 절반 필요한 그런, 그런 거죠, 사실 이거는. <laughs> 이거는요, 약간 뒤에서 얌전하게, 얌전하게 이렇게, 저 아닌 것 같은데, 거기? <laughs> 얌전하게 이렇게 뒤를 따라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. 난, 나는 못합니다. 난 초보예요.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뭔지 알죠? 나, 난 초보라서, 아유, 아유, 나는 그런 거 모르는데, 막 이런 느낌으로 있잖아요. 우와, 저 사람 뭐야?
<laughs> 지금 다들 그 전법을 쓰고 있는데 <laughs> 여기 다 길이었어. 오, 오, 이제 난장판이 여기, 여기 이제 뭐 hot place예요. Hot place 난리 났어요 지금. 다들 갈 생각을 안 하고 여기서 이렇게 용기가 없어서요. 어디 뭐 이거 되겠어요? 내가 용기 내볼까요, 여러분? 이 사람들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<laughs> 아, 힘들었어. 아, 아, 꼴찌가 <laughs> 나는 내 앞에 사실 내 지켜보는데 안 흔들리더라고. 그래서 이거 하고 어, 한번 뛰어봤죠. 와, 시급했네요. 아! 올게 왔습니다. 정중앙에 배정이 되었는데요. 이거는 제가 사실은 자신이 없지만 어, 해볼게요. 다 저 점프를 하네? 왜지? 왜, 왜지? 어, 아! 아, 아. 빰, 빰, 빰. 어, 이 사람 뭐예요? 방금 뭐였어요? 어? 뭐였어요? 안 돼! <laughs> 이러지 마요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오! <laughs> 이거예요, 여러분. 해냈어. 어휴. 와, 나한테 이런 날이 오다니. 기록하자. 오늘이다. 오늘이요. 오늘이야. 아, 아, 다 했다. 할 만큼 했어, 나는. 으아, 왕관 썼당. 오, 여기 이렇게 나오면 여기 왕관도 쓰는군요. 오. 오. 보상은 <laughs> 이거 한 개 이러니까 너무한다. 한 백 개쯤 주지. 하긴.
아, 여러분, 이게 웬일입니까? 제가 왕관이 이제 두 개가 됐어요. 이제 시월에, October에 어, 시즌 투가 되면 와, 일 등.
일 등 치키치키은.
어머, 얼마를 하신 거예요, 이거? 무섭게. 아, 아, 이걸 했네. 여러분들, 나 몇 렙이었어요? 나 이십 렙 되기 전에 했지? 아, 바보 타이틀은 끼었다.